하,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WIS 이천십 월드 아이티쇼에 와 있습니다. 여긴 삼 층인데요. 제가 삼 층에 먼저 온 이유는 제가 듣기로는 삼 층에 더 볼 게 많다고, 제 관심 분야도 이쪽에 쏠려 있는 것 같아서 이쪽에 먼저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들어왔고요. 예, 에스케이텔레콤이 먼저 보이네요. 아, 저기 보면은 아, TweetDeck이 켜 있어요. 아마 TweetDeck으로 뭔가 이벤트라든지 그런 걸 실시간으로 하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역시 케이티답게 아이폰을 그 user interface를 갖다가 이렇게 대형으로 장, 장식을 해놨네요. 저쪽에는 엘지 그 노트북을 만들어놨네요. 와, 제 생각보다 되게 귀엽지 않나요? 예, 역시 제 예상대로 엘지 옆에 바로 삼성이 저기 멀리 보이네요. 삼성은 지금 제가 관심 있는 모델이 갤럭시 S 스마트폰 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아, 어떤 제품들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유일하게 재미있는 거 하나 발견했는데요. 여기는 삼성의 쓰리디 보시면 아, 되게 인상적인 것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는 스크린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쓰리디 안경을 끼고 볼 수 있는 부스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네요. 보시면 쓰리디 안경이 있죠? 그러면은 이걸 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예, 제 안경 한번 써볼게요. 예, 이게 좀 튀어나와 보이네요. 확실히. 예. 뭐 이런 건 제 취미가 아니라서. 아무튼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사방향 티비를 다 붙여서 이렇게 모든 각도에서 이렇게 쓰리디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대단히 인상적인 쓰리디 부스입니다. 여긴 삼성 부스고요. 네. 이건 말해줘야겠죠. 네, 여긴 센스, 그 삼성 컴퓨터 노트북이죠. <laughs> 노트북 부스인데 되게 인상적인 것은 퍼포먼스, 그리고 everyday, 넷북, thin and light, 그리고 올인원 피씨 이렇게 분류를 해놨어요. 분류해놨는데 뭐 올인원 피씨는 다 아실 거고, 아, 다 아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군요.
아, 이게 아무래도 터치스크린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네. 생각보다는 재밌네요. 그리고 Thin and Light는 ultra thin 그 플랫폼을 채택한 ultra low voltage 씨피유 프로세서를 탑재한 모델들이고요. 보면은 되게 얇으면서도 이게 성능이 괜찮은 그런 노트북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저는 사실 ultra thin 노트북 플랫폼에 대해서 약간 회의적인 그런 의견을 갖고 있지만 그래도 보면 되게 멋있네요. 그리고 넷북은 뭐 다들 다 아시고, 네, 아주 되게 작은 넷북부터 시작해서 아, 쓰기 좋은 크기의 일 점 일 인치 이런 노트북도 있고요. 네. 네, Everyday는 이게 R 시리즈인데 되게 쓰기 좋은 그런 모델로 저는 들었어요. 제가 직접 써보진 못했고 들었어요. 네, R 시리즈 중에서도 성능을 되게 많이 중시한, 약간 이동성에선 좀 떨어지는 노트북 모델이었고 대신 성능은 네, 좋은 거겠죠. 네. 여기 제품들이 되게 재밌는 것은 뭐냐면, 네, 제가 듣기로는 원터치 프린트 스크린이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 프린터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 그게 다예요. 네. 되게 컴팩트하게 생긴 모델인데 이게, 아, 이건 흑백 모노 레이저 프린터네요. 네. 그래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아, 이번에 삼성에서 새로 낸 그 넷북 모델이 있는데, 네, 그게, 예, <laughs> 캠코더 이렇게 생겼는데 이 전시 모델이 하나밖에 안 돼 있대요. 그래서 오늘은 못 찍어 갈 것 같습니다.